지만 부정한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은 엄중하게 꾸짖어야 한다. 이것이 정의로운 공평이다. 꾸짖어야 할 상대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은 상대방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다. 이는 아첨이고 가식적인 손익계산이다. 혹은 악에 굴복하거나 가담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리고 이것은 자신의 마음까지 타락시킨다. 너그럽고 대범한 자세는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 그러나 그 같은 너그러움을 자신에게까지 적용하지는 말아야 한다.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관대한 사람은 너무도 쉽게 자신의 게으름과 실수를 용서하고 매사를 변명으로 얼버무린다.